사랑합니다. 오늘 함께할 그림책은 화가 날 땐 어떡하지? 입니다. 이 책은 보물창고에서 나온 인성교육 그림책이에요. 네, 여기서 나오는 그림책들이 굉장히 좋은 게 많죠. 여기서 나온 그림책들은 모두 인성교육과 관련해서 그 목적을 앞에 이렇게 밝혀두고 있어요. 이 책은 바로 분노를 조절하고 다스리는 법 연습하기라고 되어 있네요. 네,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 그 중에서도 특히 분노 조절, 요즘에 굉장히 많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림책을 읽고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는 걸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저는 이 그림책이 좋았어요. 네. 사실 저도 이렇게 정리가 잘 하기 힘든 그런 내용들인데, 네, 굉장히 정리해서 잘 보여주는. 자, 그러면 화가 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화가 날 때 소리를 지른다? 잠을 잔다? 밥을 먹는다? 밖에 나간다? 네, 어른들이라면 운전을 하거나 여행을 가거나 혹은 술을 마시는 사람도 있겠죠. 어른들은. 우리 어린 친구들은 사실 근데 저는 특히 TV 화면에서 조금 속상하다고 술 마시는 장면이 나오는 거, 저 이거 굉장히 좀 안 좋더라고요. 네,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한테 결코 좋은 걸 보여주지 않아요. 술 마시면 그냥 속상하거나 화가 나면 술 마시는 거구나. 술 마시면 되는구나. 이런 걸 은연중에 가르쳐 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저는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정말 우리는 화가 날 때 어떻게 해야 할까 하고 가족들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진지하게 고민하고 의논해보고 대화를 나눠본 적이 있어야 하죠. 그게 바로 가정교육이고 가정에서의 인성교육인 것 같아요. 근데 부모도 잘 모를 때가 있겠죠? 사실 우리 부모들도 어릴 때 그런 걸 배워보지 않았으니까. 예전에는 우리나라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좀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아예 없진 않았겠지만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른다고 해서 아이들과 같이 그냥 이렇게 이야기도 없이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공부하면 되는 거죠. 그때 이 그림책을 함께 읽으면서 아, 이렇게 하는구나. 그러면 엄마 아빠도 같이 이렇게 해보자. 우리 이렇게 해볼까? 네, 가족끼리 같이 실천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앞에 서두가 좀 길었습니다. 자, 그림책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화가 날 땐 어떡하지? 우리 이 친구 굉장히 화가 났어요. 표정 보이시죠? 네. 뭐 때문에 화가 났을까? 사실 화가 날 때 어떡하지도 중요하긴 한데 어떤 순간에 화를 내는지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사람들마다 똑같은 일에도 반응의 정도가 달라요. 쉽게 화를 내는 사람이 있고 화를 좀 잘 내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화를 낸다고 해서 나쁜 것만은 아니고요. 또 화를 내지 않는다고 해서 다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사실 감정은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좋긴 한데 좀 속상할 때가 있겠죠. 네. 화라고 하는 거는 사실 여러 가지 속상하거나 이런 것이 좀 잘 되지 않을 때 화가 나는 건데, 네. 어떨 때 화를 좀 내도 괜찮을까? 글쎄요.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laughs> 자, 우리 작가님이, 네, 코넬리아 스펠만, 이분이 이런 내용들을 되게 많이 쓰시는 분이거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친구들이 놀릴 때면 정말 화가 나. 네. 아이고, 신발 벗고 <laughs> 그네를 타고 있다고 이렇게 신발에서 냄새 난다고 놀렸나 봐요. 네. 친구들이 놀릴 때면 난 정말 화가 나. 그럼요. 당연히 기분이 좋지 않죠. 내가 또 언제 화가 났는지 말해볼까? 게임에서 신나게 이기고 있는데 엄마가 방 정리를 하라고 시켰을 때야. 네. 이분이 어머님이시군요. 방 좀 정리해. 아, 그럼요. 당연히 속상하겠죠. 모처럼 수영을 하러 갔는데 비가 온 날도 그랬지. 그럼요. 속상하죠. 네. 자, 아무리 열심히 해도 다른 애들처럼 그림을 잘 그릴 수 없었을 때는 화가 부글부글 끓어올라서 도화지를 구겨 던지고 말았어. 던져버리고 말았어. 학교에서요. 난 분명 수업 시간에 떠들지 않았는데 선생님이 나를 혼낸 적도 있어. 떠든 건 쟤네들인데 나는 억울해서 화가 났지. 그렇죠. 억울하면 정말 화가 나죠. 네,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화가 난다는 건 도저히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네, 화가 나는 것 같아요. 화가 난다는 건 아주 뜨겁고 힘이 센 감정이 내 마음을 차지해버리는 거야. 천둥번개가 칩니다. 우르르 쾅쾅. 네, 표정 보세요. 네, 온몸이 굳어집니다. 이럴 때는 네, 부들부들 떨리는 거죠. <laughs> 화가 나면 아주 못되게 굴고 싶어져. 마구 소리치거나 누군가를 때리고 싶어지기도 하지. 하지만 화가 나서 자꾸만 나쁜 생각을 해도 그건 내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일일 뿐이야. 내 머릿속에서. 네. 만약 내가 생각한 대로 진짜 행동한다면 그건 다른 사람을 상처 입히고 나를 힘들게 만들 거야. 이 친구는 그걸 깨닫고 있네요. 벌써. 내가 생각한 대로 누군가에게 못되게 굴고 싶고 소리치거나 때리고 싶어진다고 해서 진짜 그대로 행동하면 다른 사람을 상처 입히고 나를 힘들게 만들 거야. 네. 그러니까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해. 마구 소리치거나 누군가를 때리거나 못되게 구는 것 말고 내가 진짜로 할 수 있는 것 말이야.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사실 여기에는 엄마가 동생을 너무 예뻐하니까 굉장히 이것도 속상해서 질투가 나서 그런가 봐요. 보세요. 그쵸? <laughs> 자, 이럴 때 나를 화나게 한 사람과 조금 멀리 떨어진 곳으로 가. 이게 좋은 방법이군요. 나를 화나게 한 사람과 조금 멀리 떨어진 곳으로 가. 그곳에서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 내쉬면서 심호흡을 계속해봐. 마음속에 가득 찬 화를 조금씩 밖으로 내보내는 거지. 아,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었군요. 먼저 네, 그곳에 있지 말고요. 나를 화나게 한 사람과 조금 떨어진 곳으로 가래요.
왜 그럴까요? 네, 계속 그곳에 있으면 내 감정을 주체하기 힘드니까. 그래서 조금 떨어진 곳으로 가서 거기서 깊게 들여 마셨다 내쉬면서 심호흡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내 안에 있는 화를 밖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좀 기분이 나아지거나 편안해지기는 해요. 자, 또 다른 방법은 신나게 달리거나 자전거를 타면 뜨거운 마음이 점점 식을 거야. 그렇군요. 이런 방법도 있죠. 아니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러 가는 거지. 이 친구는 가서 네, 이렇게 꽃을 보면서 마음을 달래기도 하네요. 그럼요. 네. 그러면 점점 기분이 나아지면 나는 다시 웃을 수 있어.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엄마가 네, 동생이랑 같이 와서 뭐 다시 이렇게 이야기를 걸기도 합니다. 나를 화나게 하는 일이 내가 어쩔 수 없는 일일 수도 있어. 우리 팀이 경기에서 지는 일처럼 말이야. 그죠? 속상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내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물건이 망가지는 일도 그래. 아, 네. 이미 망가져 버렸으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어쩔 수 없는 일. 이때 계속 화만 내고 있을까요? 아, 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나를 화나게 하는 일 중에는 내가 마음만 바꾸면 풀리는 일도 있어. 그럴 때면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푹 쉬거나 마음껏 울곤 해. 내겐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한 때일 수도 있어. 물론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 달라져야 하는 일도 있어. 다른 사람이 나를 함부로 대하거나 나에게 옳지 않은 일을 할 때 말이야. 그렇죠. 네, 막 내 것을 함부로 빼앗아 가버린다거나 사실 내 잘못이 아니죠. 네, 이 친구가 잘못하는 것이니까요. 자, 그럴 때는 그런 일을 해결하기 위해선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어. 그죠? 이렇게. 나는 스스로 내 행동을 바꿀 수 있어. 내게 필요한 것을 친구에게 말할 수도 있지. 물론 나도 친구가 말하는 걸 잘 들어줄 수 있어. 솔직히 말하는 것과 귀 기울여 듣는 일은 언제나 많은 도움이 돼. 아, 여러분, 이게 바로 네, 비폭력 대화입니다. 그쵸?
사실 내가 필요한 것을 친구한테 말하는 것, 이게 내가 필요한 것, 난 이런 게 필요해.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바로 이거예요. 비폭력 대화 연습하는 거. 네, 듣는 것도 그렇고요. 나는 화가 날 때 계속 화난 모습으로 있지 않아. 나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지 않고 말썽을 일으키지 않고도 화를 풀 수 있어. 와, 네, 나의 감정을 잘 조절하는 아주 지혜롭고 멋진 친구가 됐네요. 일단 그곳을 떠나는 거야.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내쉬고 심호흡을 해. 달리거나 자전거를 탈 수도 있고 장난감을 가지고 놀 수도 있어. 푹 쉬거나 마음껏 울어도 돼. 그럼요. 울고 싶을 땐 우는 것도 좋아요. 나를 화나게 한 사람에게 내 마음을 솔직히 이야기하거나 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도 있어. 나는 솔직히 말하고 귀 기울여 들을 수 있으니까. 그럼요. 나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나는 가끔 화가 나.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지. 그래서 굉장히 이제 편안해졌네요. 그럼요. 사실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다 이렇게 약간 감정에 휘둘릴 때가 있어요. 속상할 때 있는 거죠. 그게 당연한 거예요. 네. 하지만 화가 난다고 해서 무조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때려 부수거나 남을 해코지하거나 그런 거는 아니에요. 이렇게 얼마든지 화가 나도 조절할 수 있는 거죠. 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아까 우리 했던 여러 가지 방법들, 이 그림책에 나오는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 한번 골라서 직접 실천해 보고요. 그래서 자녀들과, 지금 이 책을 읽으시는 분이 부모님이시라면 자녀들과 이렇게 해보자 서로 의논해 보시고요. 부모님도 화가 날 때 부부싸움 혹은 아이한테 막 소리 지르거나 이렇기보다는 이 방법, 내가 필요한 것을 말할 수 있는 거, 바로 이 공감대화법을 활용하시는 거고요. 부부끼리도 그렇고요. 네. 선생님이시라면 아이들한테 이런 방법으로 말하고 또 아이들에게도 이걸 가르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모두가 화만 내지 않고 좀 편안하고 평화롭게 그렇게 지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했던 그림책 화가 날 땐 어떡하지 였어요. 네, 평화로운 생활 만들어 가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